둥딱 둥따 둥뚜당 둥딱.
뿌잉뿌잉뿌잉 그대는 뿌잉뿌잉뿌잉 그대 뿌잉뿌잉뿌잉 막돼먹은 영애씨 나인.
퇴근길, 제 다이어트를 방해하는 마의 구간, 먹자 골목입니다. 이 거리를 넋을 놓고 지나가다 보면 어딘가로 들어가서 무언가를 먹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합니다. 아, 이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이요? 없습니다. 냅다 뜁니다!
찌기는 쉬어도 빼기는 힘든 살. 불어난 몸무게를 보며 다이어트를 결심하고 실천하고 있는 보통 사람들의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자.